네, 오늘은 이자가 없이 차용증을 작성할 때 주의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어떤 얘기를 했었냐? 부모님께서 자금을 자녀한테 지원해 주는데 일부 자금은 증여세를 내지 않는 범위 내에서 증여를 하고 일부 자금은 돈을 빌리는데 이자 없는 무이자로 차용을 한다는 거죠. 이게 가능하냐? 이와 관련된 국세청 답변에 대해서 다뤘었는데 그 중에 일부 내용이에요. 어떤 내용이 있었냐? 2억 1,700을 빌립니다. 자녀가. 그러면 상증세법상 자녀는 부모님께 4.6%의 이자를 지급해야 되는 게 원칙이에요. 근데 1,000만 원 이자 정도는 안 받아도 된다는 그런 규정이 있었죠. 이 규정은 연간 1,000만 원 기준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부모님께 제가 5천만 원을 받았어요. 증여받았습니다. 갚지 않아도 되겠죠? 저 증여세 내나요? 안 낸다는 거죠. 왜 안 내죠? 이 5천만 원은 증여재산 공제이기 때문에 안 내는 겁니다. 이 5천만 원을 받으면서 제가 2억 1,700을 빌렸습니다. 전 1년간 이자 상증세법상 980만 원을 드려야 되죠. 근데 안 드려도 된다는 규정이 있다는 거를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죠. 이게 무슨 의미냐면 2억 1,700을 제가 부모님께 빌립니다. 그러면 저는 상증세법상 980만 원을 10년간 지급하지 않는다면 그럴 수 있는 거잖아요. 분명히 상증세법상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9,800만 원을 지원받는 효과가 있다는 거죠. 부모님께. 이자 비용에 대해서. 지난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5천만 원 증여에 대해서만 기준을 알았지 나머지 1,000만 원 이하 이자에 대한 무이자, 이거 연간 1,000만 원이죠. 이거는 처음 알았습니다. 이렇게 고맙게 댓글을 남겨주셔서 기분이 잠깐 좋았는데 다음 댓글에 이게 있었어요. 아, 내가 영상을 만들었지만 이런 오해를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게 무슨 얘기냐, 이분이 뭐 고마운 분이에요. 댓글 남겨주셨기 때문에 2억 1,700만 원까지 무이자로 해도 증여세 과세가 되지 않는다는 그런 법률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상담을 해주시는 분인가 봐요. 전문가분일 수도 있겠죠. 이 빌렸다는 걸 입증하기 위해서 이자를 조금 지급한다는 거죠. 전 이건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봅니다. 근데 저는 지난번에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그 사례를 통해서 그냥 당연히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런 오해들이 생기는 걸 보니까 이건 꼭 짚고 넘어가야 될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리는 겁니다. 제가 어떤 사례를 소개했냐면은 5천만 원을 증여받았습니다. 그리고 2억 1,700은 무이자로 받았어요.
그리고 1억 정도는 유이자, 이자가 일시 받았다는 거죠. 적정한 이자율 4.6%를 고려한 이자. 이렇게 돈을 지원받은 거예요. 이게 묶여 있다는 거죠. 무이자와 유이자가 묶여 있는 형태인 거예요, 지금은. 그러니까 소명하기가 조금 더 쉽다는 거죠. 내가 무이자 대출이 있다고 하더라도. 국세청이 어떤 식으로 답변했냐? 저 질문에 제일 첫 번째 대답이 이거였습니다. 결국 특수관계인, 부모 자식 간의 금전 소비대차, 이거는 원칙적으로 인정되지 않는 게 맞습니다. 상증세법상. 근데 어떤 입증 서류를 갖추면 빌린 거로 봐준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2억 1,700을 그냥 빌려만 온다면 다른 거 하나도 없이 이자도 안 주고 무이자니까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이게 전제 조건인 거예요. 아주 기본적이고 중요한 전제 요건이죠. 이거는 국세청 출신의 답변이 아니에요. 현직에 있는 아주 뛰어난 국세청 직원의 답변입니다. 가끔 저한테 상담 오셔서 국세청 출신분이 이랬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왜 저한테 다시 오셔가지고 물어보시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좀 전에 봤던 답변을 좀 자세히 보면요. 결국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네가 돈을 빌린 겁니다. 이게 아니에요. 그런 답변을 할 수가 없어요. 왜죠? 정황을 봐야 되는 거니까요. 어떤 개인의 종합적인 상황을 판단해서 이 사람이 정말 빌렸구나, 아니구나를 판단해야 되니까 그런 겁니다. 내가 돈을 빌렸다는 사실을 입증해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돈을 빌린 개인 개인별로 상황이 다르니까 입증 방법도 살짝살짝 다르겠죠. 남들이 다 준비하는 입증 방법이 있을 겁니다. 거기서 살짝 다르면 되는 거예요. 이 살짝 다르게 어떻게 할 거냐? 이걸 국세청 출신이라고 현직이라고 알 수 있는 건 아니겠죠. 그 각자의 상황에 맞게 합리적인 입증 방법을 살짝 하나 더 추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이 사례에 대해서 조금만 더 말씀을 드리면요. 이 사례를 가만히 보면요. 일부 유이자 대출 금액은 금반 상환이 완료돼요. 그 나머지 무이자는 이자 없이 상환 시점이 늦춰진다는 거죠. 저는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차용증을 나눠서 준비하는 것보다는요, 그냥 묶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나의 대출로 묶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이자 지급할 여건이 되지 않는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차용증을 바꾸면 되는 거예요. 갱신을 하면 되는 거예요. 다른 조건으로. 그게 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